방금 네 모멘트 봤는데 기이한 꿈을 꾸었다고? 말투가 꼭 화난 것처럼 들리는데? 내가 어쨌는데? 비행 양탄자? 그렇구나. 그럼 내가 왜 너를 낚아채 갔는데? 좋아. 내가 왜 그랬을까? 아마 널 보고 싶어서 그랬을 거야. 이게 나 자신한테 물어서 나온 답이야. 그런데 난 꿈이 현실이 됐으면 좋겠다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잖아. <clears throat> 그건 특수 상황이었어. 내가 돌아가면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러 가자. 난 네 생각을 읽을 수 있어. 응, 알지. 나도 네가 보고 싶어. 널 보지 못한 날은 늘 그래.